친구의 어떤 특징을 저기다 넣어주는 거야. 오케이?
노래로 친구를 소개해보는 시간.
좋아요.
아이들이 좋아하는 외톨이야 반주가 나오자 아이들 시키지도 않았는데 신이 나서 따라 불렀다. 이 노래를 이용해서 아이들을 어떻게 치료하려는 걸까?
짜증이나 짜증이나 오, 나를 그만 내버려두세요. 이렇게 해서 우리가 짜증나는 일로 바꿀 거야. 너희들은 짜증나는 일이 뭐가 있는지 지금 한번 생각해봐. 선생님이 가사 지금 이건 만든 거.
짜증나는 일들이 어디 한두 가지뿐일까? 하지만 화가 나도 속상해도 참는데 익숙해진 아이들이기 때문에 이렇게 감정을 발산하는 게 중요하다. 여자아이들 열심히 개사 중인데 과연 어떤 가사들이 만들어졌을까?
자기들이 만든 가사에 잘된 점 두 개씩만 말해보자.
속이 시원해요.
어.
완벽해요. 가사가 너무 사실적이고 완벽했다. 네. 부르고 나니까 마음이 시원하다. 네. 할 거야.
내가 가사 가져가도 돼요?
가사 가져가도 돼.
자신들이 만든 가사가 너무나 마음에 들었나 보다. 가져가서 짜증날 때마다 두고두고 부를 모양. 이번에 아이들에게 나눠주는 악기는 핸드차임이라는 건데 각각 하나의 음만 낼 수 있어 모두가 함께 힘을 합쳐야만 노래를 완성할 수 있다.
셋, 넷. Love me tender, love me sweet, never let me go.
은은하게 울려 퍼지는 음악 소리에 아이들 마음이 움직였는지 모두 진지하게 연주에 집중했다.
Love me tender, love me true, all my dreams.
혼자가 아니라 친구들과 함께 아름다운 음악을 만들어 나가니 마음이 따뜻해지는 모양이다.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있으면 내가 사랑하는 사람한테 따뜻하게 해주고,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있으면 같이 꿈을 키우고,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있으면 같이 인생을 설계하는 거야. 알겠어?
그런데 어째 지원이의 표정이 갑자기 어두워졌다. 지원이는 누군가와 꿈을 나눈다는 것조차 상상해 본 적이 없었다.
같이 인생을 설계하고 지금 여러분한테 친구가 될 수도 있겠고, 뭐 같이 꿈이나.
혹시 또 나한테 뭐라 할 것 같고 욕할 것 같고 그게 무섭고 솔직히 좀 학교 다니기 정말 싫었거든요. 혹시 내가 죽으면은 그치 그 사람들도 막 좋아하겠지까지 생각을 했어요.
자, 여기서 우영이부터 돌아가면서 오늘의 소감을 딱 5글자로만 말해보자. 그다음에
즐거웠었다.
즐거웠었다. 정말?
잘한 것 같다.
잘한 것 같다. 뭐를 제일 잘한 것 같아?
노래를 잘한 것 같다.
그래. 멋진 배우 목소리, 사투리 가진 우리 청년. 그다음에 지원이.
너무 좋았다.
너무 좋았다. 어떤 게 가장 좋았어요? 그 중에서도?
노래 다 같이 한 거.
다 같이 한 거. <laughs> 이장.
콜.
스트레스가 풀렸다.
콜.
할 말이 없다. 호정이.
네.
행복했었다. 또래 관계에서 굉장히 어려움을 겪었던 친구들이기 때문에 여기 있는 짧은 시간 동안에 함께 즐겁게 만들어보는 경험, 음악과 함께 즐거운 경험을 하는 것에 가장 초점을 맞췄고요. 나만 이런 기분이나 감정을 느끼는 것이 아니구나, 다른 친구들도 그렇게 기분을 느끼고 감정을 느끼는구나 하는 것들을 공유해보는 시간, 그것에 가장 큰 목적을 두었습니다.
아이들이 학교에서는 감히 상상도 못했던 걸 마음껏 도전해보는 시간.